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어, 오늘은 먼저 전일 제가 오버나잇을 한 그 우리기술투자 종목을 장중에 매도하는 영상을 먼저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은 제가 오버나잇이나 아니면 종가 매매를 잘 하지는 않습니다. 당일날 매수를 하고 당일 매도하는 원칙으로 제 예수금을 어, 지키는 매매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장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 보니까 몇 가지 테마에 굉장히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 비트코인이 그 테마 이슈가 좀 지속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좀 이례적이지만 오버나잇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어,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회사 근처의 커피숍에서 잠시 매매를 하고 어, 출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오버나잇 하고 오전에 출근을 할 때 제가 지금 차에서 잠시 차를 멈춰 놓고 어, 매매를 하는 영상입니다. 워낙 그 오전에 비트코인주들이 슈팅이 나와가지고 제가 만약에 커피숍 가서 세팅하고 하다 보면 어, 워낙 변동성이 심하니까 혹시나 어, 많이 좀 빠질까봐 제가 잠시 멈추고 어, 지금 화면을 좀 확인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어, 보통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모바일로도 호가창을 주로 봅니다. 호가창하고 현재 이 종목이 어, 매도세가 강한지 매수세가 강한지 어, 지금 확인을 하고 타이밍을 잡고요. 어, 시초가가 거의 사천칠백 원이 넘도록 어, 지금 상당히 매수세가 강한 걸로 오전에 확인을 했고, 지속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에서 시초가가 생성이 될지. 상당히 매수세가 강해서 어, 한 거의 아홉 시 삼 분까지도 어, 정확한 그 시초가가 모바일상으로는 예상 체결가만 나와 있지 어, 그 금액이 뜨지를 않았고요.
호가창과 차트를 주로 보는데, 어, 한 아홉 시 이 분쯤 이제 시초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어, 전일 기준으로, 전일 종가 기준 한 십오 퍼센트가량 음, 세팅이 돼서 나왔고, 어, 제가 매수한 어제 금액에 대비해서는 약 칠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한 칠 퍼센트 정도는 사실, 어, 물리고 출발을 했는데, 어, 상당히 좀 매수세가 강해서 좀 더 지켜봤습니다. 제가 이제 수시로, 어, 강한 슈팅이 나올 때는 이제 매도할 준비를 하면서 계속 호가창을 들여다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계속 그 호가창을 들여다보면서 어느 타이밍에 팔지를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영상이고요. 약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상태고, 수익 실현까지는 사실 수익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수시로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굉장히 변동성이 강하죠. 이렇게 변동성이 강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순간에 매물이 나와버리면서 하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굉장히 아래로 꽂는 경우도 있고, 삼 분봉상으로 피대치 음봉이 나오는 경우에 물론 거래량이 실리고 그런 경우에는 걷잡을 수 없이 쭉쭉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계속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제 모바일로 확인을 하면 호가창하고 차트를 같이 할 수 있어서 편한데, 아, 에이치티에스로 하면요. 근데 모바일로는 그게 조금 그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호가창하고 이제 차트를 그리고 거래량을 계속 보면서, 어, 매도 타이밍을 잡습니다. 계속 사천칠백 원 정도 선에서, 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 이제 다른 종목들이, 어, 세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몇 개가 없었습니다. 대부분 요 우리기술투자를 포함해서 에스씨아이 그리고 뭐 기타 위지트 등 약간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우선 좀 더 지켜봤습니다.
지금 이제 아홉 시 오 분인데 어, 삼 분 봉 기준으로 약 두 번째 봉이 나올 정도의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까지도 보시면 첫 번째 봉이 약간 음봉이 뜬 거를 다 잡아먹고 큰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두고 이 세 번째 봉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에스씨아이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음봉이 좀 크게 떴었고요. 파워넷을 본 이유는 전일 이제 상한으로 마감됐던 것 종목이기 때문에 그쪽에 또 매수세가 쏠리면 이제 우리기술투자에서 좀 빠질 수도 있고 해서 그걸 좀 보니까 다행히 우리기술투자가 당시에 상당히 그 거래 대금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로 금액이 유지가 되고 있어서 조금 더 버텨봤습니다. 세 번째도 아랫꼬리를 달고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보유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기술투자가 거래대금 상위에 노출된 상태로 어 계속 뻗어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지금 윗꼬리가 조금씩 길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매도세에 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불안해서 매도할 생각으로 전량 다 매도를 걸고 매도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윗꼬리가 좀 길어졌죠.
다행히 이제 조금 전 보시는 것처럼 어, 음봉이기는 하지만 거래량이 크게 실리면서 피대칭 음봉으로 떨어지는 모습은 아니어서 조금 더 스테이를 했습니다. 이 네 번째 봉이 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세 번째 봉을 잡고 올라가 주느냐 아니면 매수에 눌려서 어, 빠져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기술투자의 향방이 갈릴 것 같습니다. 제가 매도를 주문을 냈고요. 수익 실현을 한 모습입니다. 어, 아무래도 조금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이 보여서 어, 매도를 하지 않으면 쭉 빠질 것 같아서 어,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